카즈마, 이건 도대체 어제 일 때문에 아직 화가 안 풀린 건가요?
<laughs> 그건 이제 신경 안 써. 그보다 너도 홍차 마실래?
<laughs> 카즈마도 참 마음이 넓네. 부자 흉내를 내다니 어떻게 된 거죠? 징그러워요!
실은 어제...
그 꼬마 계집애가! 집에 오면 홀딱 벗겨버릴 거야. 지기 싫어하는 그 녀석이 그만 용서해달라고 울면서 싹싹 빌게 만들어주겠어!
메, 메구밍조차 울면서 싹싹 빌게 만들겠다고? 좀 더 자세히 말해다오!
다들 나처럼 흥분 좀 가라앉혀. 그보다 아까부터 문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돌아왔구만! 메구밍 이 녀석!
<laughs> 정신 나간 홍마조가가 진 줄 알았나? 그거 안 됐군. 이 몸이었다. 분수점장 대신 안목 있는 이 몸이 장사 이야기를 하러 왔지. 이 몸의 등장에 기뻐하며 고개를 조아리고 우리 가게에 납품할 상품을 보여다오.
이봐, 잠깐. 어떻게 저택 안에 들어왔어? 여기에는 악마를 쫓는 결계를 쳐뒀는데?
그게 결계였단 말인가? 너무 약하길래 어느 초보 priest가 쳐둔 실패작인 줄 알았다만.
초보 실패작?
이거 실례했군. 엄청나게 강한 네 몸이 지나가기만 했는데 깨진 모양이다.
어머머, 잘 보니 몸 이곳저곳이 부서졌는데요. 엄청나게 강한 악마씨?
하하하하하! 어차피 이 몸은 흙덩이에 불과하지. 대신할 건 얼마든지 있다.
있잖아, 카즈마. 인간들의 나쁜 감정을 먹으며 근근히 살아가는 이 해충이랑은 거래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악마는 계약에 철저함으로 믿어도 좋다. 수상적은 달콤한 언변으로 기부라는 이름하에 돈을 모으는 교단과는 다르지.
말 다 했어? 지금은 다크니스한테 빙의하지 않았으니까 정화할 수 있거든?
잠깐, 둘 다 그만 좀 진정해.
코노스바?
음, 그럼 거래 얘기를 나눠볼까? 계약 내용에는 판매 수익의 일할을 지불한다 라고 되어 있다만. 꼬마야, 이것들의 지식재산권 자체를 넘길 생각은 없나? 삼억 에리스에 매입하겠다.
사, 삼억! 그, 그건 일하지 않아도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액수잖아.
월별 수익 분배로 하면 매달 백만 에리스.
매달 백만! 앞으로도 잘 팔릴지는 미지수니까 삼억을 받아야 하나? 아니면 저금이 줄어들 걱정을 안 해도 되는 매달 백만인가?
뭐, 천천히 생각해라. 그럼 이만 실례하지.
이런 일이 있었다. 그 뒤로 쭉 이런 상태지.
그래서 이렇게 들떠 있는 거군요.
큰 돈이 들어올 테니까 조금은 들떠도 괜찮잖아. 게다가 난 목이 부러져 죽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적어도 상처가 다 나을 때까지는 퀘스트에 가지 않고 푹 쉬고 싶어.
조금 쉰다는 데에는 동의한다. 나도 바닐을 쓰러뜨렸을 때 입은 부상이 아직 다 낫지 않았으니.
아, 아, 그럼 온천 치료하러 가는 건 어때요? 물과 온천의 도시 아르칸레티아에 말이죠.
아니, 당분간 뒹굴뒹굴하면 나을 테니까 내 상처는 신경 쓰지 말. 온천? 우리도 강적과 연이은 싸움으로 지쳤으니 가끔은 호화로운 온천욕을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 게다가 온천이라면 알몸도! 이봐, 바닐!
네가 찾아오다니 무슨 일이지? 저번에 했던 사업 얘기를 하러 왔나?
그거 말인데 잠시 온천에 가게 돼서 다녀올 때까지 대답을 보류하고 싶어.
뭔가 했더니 그 얘기였나. 느긋하게 쉬면서 혼욕을 즐기고 오면 되겠군.
오, 혼욕 같은 걸 기대하고 가는 게 아니야! 다친 목이 아파서 온천 치료를 하러 가는 것뿐이야! 어, 그보다...
아...
바닐, 위치가 좀 투명해진 것 같은데?
우리 가게의 푼수점장은 쓸모없는 물건을 들여오는데 빼어난 재주가 있어서 말이다. 이 몸이 한눈판 사이에 쓸모없는 상품을 들여왔길래 살인광선을 한 방 먹여줬다. 그러고 보니 꼬마야, 온천 여행을 간다고 했나?
아니, 카즈마! 먼저 가서 마차에 좋은 자리를 맡아두라고 했잖아!
그보다 왜 위츠도 같이 있는 건가요?
그게 바닐이 좀 돌봐달라고 해서.
번거롭게 해서 죄송해요.
으악! 왜 몬스터가 이쪽을 향해 오는 건데?
저건 달려라 매설계군요. 하지만 이쪽을 향해 오다니 이상한데요? 어쩌면 상단 안에 아다만타이트 같은 엄청 단단한 광석을 실은 마차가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아다만타이트 같은 엄청난 경도?
가지마, 가지마! 엄청나게 빠른 생물이 이쪽으로 오고 있다! 그보다 날 응시하는 것 같은데? 저 강렬한 시선이 참 좋군!
너였냐! 우리 크루세이더가 딱딱해서 죄송합니다!
손님, 마차를 세우겠습니다. 호위를 담당하는 모험가들이 손님과 마차를 지킬 겁니다.
저 몬스터는 딱딱한 물건을 향해 일부러 돌진한대! 그리고 충돌 직전에 피하는 치킨 레이스를 한대!
어, 아슬아슬하게 애태우는 플레이인가? 나쁘지 않군.
그런 소리를 할 때냐! 즉 녀석들이 노리는 건 다크니스의 단단한 복근이라는 소리야!
가지마! 나도 소년 아부랭이다. 단단한 근육이라 하지 마라. 아다만타이트가 소량 함유된 내 갑옷이 원인일 거다.
그럼 그런 거로 해두자. 메구밍! 아쿠아! 마법 쓸 준비를 해줘!
오케이! 저도 도와드릴게요.
고마워, 위즈! 이번 적은 우리가 부른 것 같으니 우리 손으로 처리해야지.
소, 손님! 손님께서는 돈을 지불하셨으니 싸우지 않으셔도...
죄송합니다. 우리 동료가 원인이라서요.
자, 와라! 마음껏 유리내라!
저 크루세이더 마차 앞으로 튀어나갔어. 그렇군. 호의를 받지 않았는데도 미끼가 되어 적을 유인할 생각이야.
죄송합니다. 미끼가 아니라 몬스터를 부른 장본인입니다.
저 크루세이더, 저렇게 많은 적을 앞에 두고도 한 발자국도 물러나지 않을 기세인데 대단한 용기야.
죄송합니다. 그저 애태우는 플레이를 체험하고 싶을 뿐인 것 같아요.
호위료를 받지 않은 일반 손님인데 모험가의 귀감이야.
죄송합니다. 저희 동료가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리 축해 올리지 마세요. 적의 수도 많으니 한꺼번에 처리해야겠어. 아저씨, 이 근처에 절벽 같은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있는 거라고는 비를 피할 동굴 정도예요.
동굴. 아저씨, 거기면 돼요. 안내해주세요. 다크니스! 마차로 돌아와! 동굴로 간다!
거절하겠다! 모처럼 크루세이더다운 활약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손님, 서두르세요! 이젠 한계예요! 마차가 부서져 버릴 겁니다!
날 밧줄에 묶어 마차로 끌고 간다고 해도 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에이, 그럼 네 말대로 해주지. 바인더!
좋았어. 아저씨, 출발해주세요!
아! 묶인 채로 말에 끌려가는구나. 그리고 그런 나를 쫓아오는 굶주린 몬스터! 아! 가지마! 이 끌려가는 느낌이 매우 좋다! 새로운 발견이야! 이렇게 물건 취급당하는 느낌이 참을 수 없다!
카즈마가 잔혹하다는 생각은 했었지만 마차에 매달아 끌고 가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내가 생각한 게 아니라 다크니스가!
아! 이런 귀족으로서 있을 수 없는 너덜너덜한 모습으로! 아! 아! 그, 그만! 가지마! 보지 마라! 너덜너덜해져가는 내 초라한 모습을 보지 마라!
안 보고 있으면 위험하잖아!
아, 카즈마! 저기 동굴이 보여요. 전 언제든지 마법을 쓸 수 있어요.
좋아, 아저씨! 동굴 옆에 마차를 세워주세요!
어, 네!
좋아, 이제 다크니스를 동굴 쪽으로 집어던진다!
아! 나쁘지 않아. 이런 취급도 나쁘지 않군. 역시 카즈마는 굉장하다. 실컷 끌고 다닌 다음에 몬스터 밥으로 쓰다니.
죄다 동굴 안으로 달려 들어갔군. 지금이야! 메구밍!
예, Explosion!
자, 여기 있습니다. 고급 고기를 구웠으니 드시지요. 방금 파티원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활약은 아주 훌륭했습니다. 정확한 판단으로 적을 일망타진한 카즈마 씨의 기지!
정말 괜찮아요. 진짜 그런 게 아니에요. 다 저희 탓입니다.
보잘것없는 답례지만 꼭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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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정말 괜찮다니까요. 아니, 모험가라면 당연히 전투에 참여해야죠.
참으로 훌륭한 분이시군요. 이 팍팍한 세상에 아직 당신 같은 분이 계실 줄이야.
이런 짜고 버린 일 같은 걸로 보상을 받을 수는 없어요. 게다가 돈은 이미 충분하니까요. 돈이 있는데도 이런 식으로 사고를 치다니. 난 이 세계에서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을까?
카즈마는 고기 안 먹어요? 그럼 제가 먹겠습니다.
카즈마, 조금 전 전투로 갑옷이 망가졌다. 미안하지만 대장장이 스킬로 수리해주지 않겠나?
자, 다들 눈 크게 뜨고 봐. 여신의 연회용 장기자랑 화조 풍활!
일이 하나도 마음대로 되어주지 않는 형편없는 세계. 더 멋진 세계에 가고 싶었어!
코노스바?